어? 레디오? 새끼야, 새끼야, 새끼야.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Good. 달성. 나이스. 너 뭐야? 오, 암컷이다. 오, 나이스. 잡았다. 주애가 왔다고? 올려나? 아, 파우치 하나만 확장해보자. 아, 7,000원이야? 어, 미안. 돈이 없다, 야. 하여튼 양아치라니까. 좀 싸게 좀 해주지요. VVIP한테 좀 싸게 좀 해주지. 쓰레기 새끼. <laughs> 자꾸 이 집 들어올 때 멋있게 들어오네. 홍련 습지에서 포켓몬을 조사하느라 수고했다. 자네에게는 다음 area 군청 해안의 조사를 맡기겠네. 군청 해... 뭐? 어디? 군청 해안. 아. 미리 말해두자면 군청 해안에는 왕이 없다. 사실 수년 전에는 왕이 있었어. 근데 불의의 사고로 목숨을 잃고 말았지. 그런데 그 왕이 있던 장소에서 정체불명의 그림자를 발견했다는 보고가 들어온 것이다. 게다가 불 뿜는 섬에서 재료를 모으던 경비대와 재료대 대원이 유령에게 공격받았다는 보고도 있었다. 유령에게 공격받았다는 거는 100% 사람이거나 아니면은 뭐 어떤 포켓몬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현실 속에서 따지자면 사람이 맞긴 한데 현실 속이 아니면은 결국엔 내가 보기엔 사람 아니면은 팬텀 계열 쪽에 그런 포켓몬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지만 군청 해안에 있는 캡틴에게 사정이 있어서 말이야. 나머진 말하지 않아도 알겠지. 자세에게 조사를 명하겠다. 아, 예, 갔다 오겠습니다. 다음에 조사 area는 군청 해안이다. 홍련 습지보다 한참 멀리 떨어져 있어서 긴 여정이 될 거다. 명령을 내리겠다. 불 뿜는 섬을 조사하도록. 예, 보스. 갔다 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우와! <laughs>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와! <laughs> 최선을 그냥 다 해버려가지고 다 족쳐버리겠습니다. 우와! 뭐야? 단지구나. 이번에는 어디에 사는 포켓몬 조사할 거야? 군청 해안이래. 아, 군청 해안이라 라나씨가 고민이 많았 않겠어. 돌불왕이 없는 캡틴이라니. 주주단에서 또 라나씨의 험담을 하는 녀석들이 있을 정도니까. 어이쿠, 너하고는 관계없는 이야기지? 미안 미안. 대신 좋은 거 가르쳐줄게. 포켓몬 중에는 돌의 영향을 받기 쉬운 종이 있어. 돌에 의해 진화하는 포켓몬도 있을 정도야. 예를 들면 사마자르. 아, 그 사마자르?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김머냥, 네가 조사대원으로서 포켓몬을 조사하고자 한다면 히스이 지방에서 발견되는 돌도 중요하게 여겨야 한다는 거야. 잊어버리지 않게 내가 발견한 나름 귀중한 돌을 줄 테니까 받아줘. 뭔 돌이야? 노력의 돌? 오, 높은 거네 얘는. 고마워 일단은.
토게피다! 쟤 진짜 잡기 힘든 건데? 호박열매. 아예 팡팡파리모네. 드실? 먹이 먹네. 이러면 찌로코도 오는데? 좆됐다. 아, 빨리 가. 뭐해. 아, 찌로코 진짜, 이씨. 아, 일로 와. 일단 얘부터 잡자. 어? 효과 별로다. 나이스. 찌로크는 됐고. 두 개만 더 주면 된대. 토게피야, 저거 맛있어 보이지 않을까? 내가 봤을 때 저거 존나 맛있을 것 같은데? 개꿀맛 나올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아닌가? 야, 이 새끼야. 아니, 푸흐 열매를 몇 개 던지는 거야 나 지금. 제발 먹어라. 그렇지, 먹었고. 하나만 더. 저거 먹는 순간 윙볼로 잡든가 하겠습니다. 아, 나 진짜 더럽게 안 먹네. 아, 좀 먹어. 겁나 보내는 느낌이야 내가 지금.
A few moments later.
<laughs> 깝질문 개웃기네. 먹었다. 그렇지, 토게피. 근데 여기 토게피 서식하는 지역일 줄 몰랐네 전혀. 약간 작은 애들은 그냥 먹이가 있는 것 같아 무조건. 이런 토게피라던가 피츄, 깝질무 이런 애들은 웬만하면 다 그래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엠페르드가 있네 여기에. 반응이 늦다 좀. 먹었다? 잘 먹는다. <laughs> 겁나 웃기게 잘 먹네. <laughs> 그래, 이렇게 잘 먹어야지 애들이. 계속 던지면 던질수록 계속 달려가서 먹어줘야지. 이래야지 주는 맛이 있어요. <laughs> 아, 이래야지 약간 주는 맛이 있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팽도리도리 팽도리다. 우와, 저 끝에 팽도리 있어. 저 팽도리도 내가 보기에는 먹을 거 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도깨굴도 있네. 그치, 잘 먹는다. 아, 맞네. 생각해보니까 여기에 개가 있긴 하니까. 엠페르드 저기 옆에 살고 있잖아. 그러니까 있을만하네. 무조건 한 명씩은 출연하나? 내가 운 좋게 그냥 한 마리 발견한 건가 아예.
좀 멀리 던져줘야 돼 이거. 이거 팽돌이 그 영상 하나 있었는데, 팽돌이 같이 사는 그 영상? 그런 거 있었는데, 그런 거 보면 팽돌이가 귀엽긴 해. <laughs> 야, 좀 먹어라 이 새끼야. 아, 안 된 것 같다. 어, 됐네? Good! 팽돌이 5개 다 먹였으니까 얘 무조건 나온다. <laughs> 50레벨이라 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내가 보기에는 그냥 잡아 족칠 것 같은데? 보스고 뭐고? 솔직히 까고 말해서 50레벨이라서 내가 그냥 첫 잡을 것 같은데 애들? 너무 나 레벨 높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아직이면 좀 애매한가? 50레벨은? 왔다. 후, 불 붙는 섬. 땀이 줄줄 흐를 정도로 덥네요. 그건 그렇고 유령과 야족이라니 참 괴상한 조합인 것 같아요. 저 죄송하지만 김머냥님이 앞장서 주시면 정말 고마울 거예요. 그래. 아, 카디. 대체 무슨 짓을 당하고 있는 걸까? 내가 앞장서라면 뭐 서야지. 나보고 앞장서라는데 뭐 어쩔 수 없죠. <laughs> 와, 엄청 뜨거운데? 이거 맞아? 어, 마그마다. 저도 먹이 주는 거 꼬라지 있을 것 같은데. 야, 마그마야, 너 왠지 오랭 열매 좋아할 것 같은데? 있구나. 혹시나 해서 던져봤는데 역시나 있구나. 너. 그래, 없을 수가 없지. 얘도 한 5개 나올 것 같은데? 아, 3개? 어? 일로 와, 그냥. 보호할 때 와라, 그냥. 컷? 마그 몇 개 먹어야 돼? 와, 10개. 아, 물리친 횟수가 없어. 그냥 몰래 잡아야 되네. 먹이 겁나 주고 몰래 잡아야 돼. <laughs> 이게 맞아? 이런 데를 쿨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포켓몬이 있을까? 이렇게 올라가야 되나? 뭐야, 왜 저기 있냐? 대놓고 있네? 근데 못 올라가네?